오늘 아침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칠십일 편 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세상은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두고도 싫어하기 마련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유 없는 미움과 시기를 당할 때가 있습니다. 일도 성실히 하고 맡겨진 것을 잘 해내도 말이죠. 그리고 그것과 별개로도 우리 스스로도 낙심과 좌절 그리고 슬픔에 빠질 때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사랑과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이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언제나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피하면 됩니다. 나의 마음을 주께 털어놓고 주님께 말하면 됩니다. 눈에 보이시지 않지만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소망을 품고 더욱 주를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십오 절에 보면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전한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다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사람의 고백이 바로 십팔 절입니다. 늙어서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와 함께 동행함이 기쁘기 때문에 드리는 고백이고 또한 우리가 죄성으로 인해 하나님과 교제하고 찬양하는 일에 등한시 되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천하의 그 무엇보다 주와 동행하는 것이 기쁘고 주를 찬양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주님이 나의 배경이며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오늘 하루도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아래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공의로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늘 주님을 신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올 때에도 주님께 피하게 하시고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찬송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세상에서 사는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힘을 후대에게 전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